오늘은 요즘 태블릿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태블릿이죠. 삼성전자 갤럭시탭 S 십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십칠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갤럭시탭 에스 텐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려 백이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짜리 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 텐을 백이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태블릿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배터리입니다. 태블릿은 휴대용 기기이기 때문에 배터리 성능이 정말 중요합니다. 배터리 지속시간은 물론 충전 속도와 고속 충전 지원 여부 등 배터리 성능 부분이 내가 원하는 수준인지 확인해주세요. 태블릿으로 영화와 게임 등을 즐기려면 넉넉한 배터리 용량은 필수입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크기입니다. 태블릿 크기는 사용 환경과 목적에 따라 선택 기준이 다릅니다. 팔에서 십 인치 크기는 가볍고 휴대성이 좋아서 전자책이나 웹서핑 위주로 사용하기 좋고, 십일에서 십삼 인치는 영상 감상이나 필기 디자인, 그리고 업무용으로 추천하는 사이즈입니다. 태블릿을 어떤 용도로 사용할지 충분히 고민 후 결정해보세요. 휴대성이 중요하다면 팔 인치에서 십 인치 정도의 크기를, 영상 시청이나 업무용이 주 목적이라면 더 큰 사이즈의 크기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태블릿의 무게입니다. 태블릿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두께 그리고 부가 액세서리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팔백 그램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오 그램, 십 그램의 무게 차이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갤럭시탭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갤럭시탭의 배터리 성능은 얼마나 될까요? 울트라 기준 무려 만 천이백 밀리암페어로 동영상 시청을 열여섯 시간이나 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용량입니다. 크기는 십이 점 사 인치로 영상 감상이나 업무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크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에 최적화되어 색이 더 깊고 선명해져 영상을 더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주사율이 백이십 헤르츠라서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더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장점이고 눈의 피로도 또한 부담을 덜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무게는 칠백이십삼 그램으로 디스플레이 크기와 성능에 비해 가볍다고 느껴지는 무게입니다. 그 외 갤럭시탭 에스 텐에 탑재된 편의 기능으로는 갤럭시 에이아이 기능이 있는데요. 미팅 내용을 녹음만 하면 자동으로 텍스트 변경은 물론 내용에 맞는 서식까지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노트 어시스트 기능과 간단한 아이디어 스케치를 멋진 이미지로 변환해주는 갤럭시 에이아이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태블릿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갤럭시 탭 에스 텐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태블릿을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